처음 뵙겠습니다. 반견이라고 합니다. 예, 저는 점수는 1교시 190, 178, 187, 118입니다. 그래서 61.3. 예, 저는 예전에 한 2013년에 여기서 이제 용어정의반하고 서술반을 한 번씩 들었습니다. 모의고사반을 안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점수가 많이 좀 안 나왔었습니다. 특히 그 용어반 같은 경우에는 55점이 안 넘었었어요. 그리고 이 서술식은 첫 번에 봤을 때, 두 번째 봤을 때부터 두 과목 이상은 60점 이상이 나왔어요. 근데 용어가 계속해서 안 나와서 그때 이제 두 번 보고 공부를 안 하다가 개인 사정으로 공부를 못 했어요. 못 하다가 작년에 다시 이제 그 공부를 해서 시험을 봤는데 또 용어가 한 54점인가 54.5점 나와가지고 또 떨어졌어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다시 봤을 때도 그 서술식은 180점을 넘게 받았어요. 근데 용어에서 안 돼가지고 또 떨어졌는데, 그래서 이제 생각한 게 뭐냐면 그때까지는 이 책이 웬만큼 알았는데 그 전체적인 윤곽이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작년 11월 달부터 다시 한번 봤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서브노트 만드는 거를 혼자서 많이 썼어요. 첫 번에 한 번 쓰고 두 번 쓰고 세 번을 썼어요. 세 번을 썼는데 써도 뭔지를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세 번째 쓰고 나니까 감이 오더라고요, 이게요. 감이 와가지고 이제 그리고 나니까 이제 작년 11월, 12월 되니까 어떻게 쓰면 되겠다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타이틀만 주면은 서론, 본론, 결론 해가지고 어떤 문제를 이렇게 쓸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용어를 딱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첫 문제가 PDD 해가지고 permanent double drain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 근데 처음에 용어 정의를 13문제를 받았는데 무슨 내가 솔직하게 아는 건 한 5문제에서 6문제밖에 없었습니다.
근데 그 제목을 자세히 이렇게 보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 PDD만 이렇게 약어로 봤을 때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잖아요. 근데 퍼머넌트라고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영구잖아요. 아, 이건 영구배수공법이구나. 그 생각을 해서 그냥 그대로 영구배수공법을 썼어요. 근데 거기서 점수가 좀 많이 나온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 내한 촉진제 같은 거는 용어 정의방에 용어 책이 없는데 내한 촉진제가 뭐냐. 그래서 아, 이거는 그 한중 콘크리트 칠 때 추위에 견딜 수 있는 혼화제를 말하는구나. 이렇게 판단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그냥 집중적으로 써버렸어요. 그림도 내가 임의적으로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해서 도해를 그리고 해서 그러다 보니까 상상회로다가 그 7, 10개 점수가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용어를 잘해서 합격이 된 것 같아요. 또 하나는 3교시계 180점이 나왔는데 여기에도 다른 때하고 틀린 게 뭐냐면은 제가 예전에 경험한 거를 실패 사례를 하나 실질적으로다가 그 경험한 거를 기록을 했어요. 그거 하면서 그 페이지를 3페이지를 넘게 썼습니다. 그랬더니만 다른 시간에 쓴 것보다도 점수가 두 개는 178점 나왔는데 이거는 180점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1교시하고 3교시께 결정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용어도 그 학원에서 배우면서 그 도해, 그 다음에 처음에 정의, 도해, 그 다음에 특징, 유의사항, 그거를 하나의 문제를 쓴 게 아니고 이거하고 연관되는 문제를 갖다가 같이 이렇게 결부시켜 가지고 작성을 했습니다. 그랬다 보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용어를 못 썼었는데 생각이 안 나면 그거하고 유사한 문제를 다시 결부시켜서 쓰니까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용어 같은 경우에도 단답형으로 쓰면서 나머지 남는 스페이스 부분을, 공간 부분을 도해나 키포인트, 중요한 핵심 용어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설명을 한 번씩 해줬습니다. 그랬더니만 전체적으로 꽉 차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에 이번에 합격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끝까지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이렇게 책이 들어오는 순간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은 그 어떤 답을 줘도 여기서 한번 그 작성할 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, 교수님들이요. 성냥각을 제목으로 써놓고 성냥각을 썼을 때 이거에 대해서 서론, 본론, 결론 그거를 다 쓸 수 있는 능력이 되면 된다. 그런 말씀을 했는데 그걸 처음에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들었어요. 근데 책을 몇 번 보다 보니까 아무거나 갖다 놓고선 그 타이틀을 놓고 내가 그 타이틀의 제목에 맞는 최대한 유사한 답을 쓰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쓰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이제 나이가 좀 많은데 여기 계신 분들 나이가 많은 분들 계시고 저도 이제 뭐 올해 50대 후반인데 하시다 보면은 저도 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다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꾸준하게 하시면은 합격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질문 사항 있으면 간단하게 받겠습니다. 없으면 마치겠습니다.
저기 글씨는 어떻게 좀 잘 쓰시는 편인가요?
네. 아, 예. 글씨는 그냥 제가 좀 잘 쓰는 편에 속합니다. 그래서 글씨는 그냥 썼는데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
용어 써놓는 똑같은 형식으로 학원에서 하신 대로 하신 건지 아니면 별도의 방식이.
처음에는 학원에서 그 나와 있던 그 1800문제 정도 되잖아요. 그거를 한 번씩은 다 써봤어요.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한번 해보니까 거기서 이제 줄여주더라고요. 그렇게 해보고 세 번째는 더 줄여주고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. 네.
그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내용이 줄어든 거예요? 아니면은?
그렇죠. 그 범위 내에 줄어들면서 많은 거를 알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그 비슷한 공통사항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경우에는 굳이 쓸 필요가 없잖아요. 가령 뭐 영구배수공법에 보면은 그걸 하나로 봐도 되잖아요. 세 가지를 다. 영구배수공법에는 뭐 드레인 공법이 있고, 그다음 매트, 우리가 버림치고 나서 하는 그 기초 아래 하는 방법이 있고, 기초 상위 하는 걸 갖다가 결국은 그게 그림만 틀리지 기초 위냐 기초 아래냐 그것만 틀리지 우리가 양압력에 의한 건물이 부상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는 세 군데 다 써먹을 수 있는 얘기죠. 그런 식으로다가 풀으니까 문제가 쉽게 풀어지더라고요. 그렇게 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